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드디어 비비에잇, 어, 무선 조종 그 비비에잇을 얻었습니다. 자, 짜잔. 크기는, 음, 제 손바닥만 한데 굉장히 작습니다. 근데, 그리고, 일으키려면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 기다려보시오. 음, 이렇게 지금 움직입니다. 이렇게 놔두면, 아이고. 근데 이게 그 조정은 핸드폰으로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움직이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이거 하시려면 플레이스토어에 가가지고 비비에잇, 비비팔이라고 치면 그 하여튼간에 이 비비에잇이 그려진 그런 앱이 있는데 그거 깔은 다음에 뭐 어쩌고저쩌고 다 한 다음에 하면 조정할 수 있어요. 삼십 미터 자, 기능 가봅시다 한번. 자, 무선 조정되고요. 음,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폭은 칠 점 삼 센티미터, 충전은 무선 조정이고요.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고 충전 그리고 삼십 미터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삼십 미터에서도 그렇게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한마디로 하자면. 이게 여기 스피로 회사에서 만든 건데 굉장히 뛰어납니다. 예. 기능이 진짜 쩔어. 한마디로 진짜 음, 무선 그런 거 그니까 하여튼간 어이구! 하여튼간에 이거 깜짝아 씨. 아, 돌겠네 이거 진짜. 이게 무선 조정이 된다는 게 굉장히 신기해요. 이게, 이게 무선 조정 보죠. 이 과부하대, 어? 멈추지 않았네. 하여튼간에 아마 에스 식스 여기다 올려놓으면 충전될 가능성이 있을걸요. 음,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조금, 조금 인공지능인 것 같습니다. 음, 이게 굉장히 그 귀엽고 귀여운데, 아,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인, 뭐야. 인터넷에서는 이게 십오만 원? 아니, 더 비쌀걸요. 네이버에 비비에이, 비비에이 그거 스피로 그거라고 치면 이게 나와요. 이십이만 원짜리 아니면 이게 똑같은 게 이십이만 원, 십오만 원짜리가 있는데 하여튼간에 이거 말고 더 큰 게 있는데 그거 하스브로 건데 그거는 진짜 구려. 진짜 구려요, 진짜. 이거 저것보다 크기는, 크기는 이만한데 봐봐요. 얘는 이만하잖아요. 아이고, 씨엑스. 아무튼간에 이 사진에 비해서 비비에이는 굉장히 작은데 그 하스브로 거는 이 정도 하고 박스만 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진짜 구려요. 이거, 이거보다 성능 진짜 구려요. 이거는 이 작은 비, 이거 스피로 거는 이 작은 스피로는 그, 아, 작은 비비에잇은 지가 혼자 가서 장애물 피해서 가는 것도 있고 음성 인식 그런 것도 있는데 그 조종도 진짜 재밌게 할 수 있고요. 표정, 아니, 표정이 아니라 기분이나 그런 거 다 나타낼 수 있는데 하스브로 거는요 그냥 운전만 돼요. 그, 그리고 심지어, 심지어 그거 할 때 작동하려고 하면 배터리를 해야 돼. 얘는 아예 배터리 가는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불편하다는 거죠. 하스브로 거는 막 이거 막 이거 뚜껑 다 열어가지고 거기다 뭐 모터에다 막 모터에다가 막 건전지 달고 막 그래야 되거든요. 진짜 귀찮거든요. 담비스 토이님, 담비스님 거 봤는데 진짜 구리더라고요. 그리고 조종기도 진짜, 아, 이거 뭐 핸드폰으로 조종하는 거니까 별로죠. 하여튼간에 오늘은 비비에이 그걸 마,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